에, 제가 <clears throat> 원형이정을 시작해서 끝까지 즉 구분을 하였는데 여기서 힌트를 얻은 장입니다. 둔기고 하면 둔이라는 것은 에, 지평선 위에 씨가 나, 그, 수, 그 촉이 돼서 뚫고 올라오는 모습을 둔이라 합니다. 둔. 고 하는 건 기름 고자거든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올라오는 강경이 뭐냐 하면 사람에 따지면 사춘기예요. 아주 새싹처럼 올라오는 것. 젊은이, 예? 젊은 정, 영혼 이런 거예요. 그에 고 기름이 끼면 이 말이야. 무슨 말이냐면 사춘기의 요, 요, 열망이에요. 열, 욕망. 사춘기가 되면 꼬치에도 털이 나고 수염에도 털이 나면서 여자만 보면 벌렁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무엇인가 뭘 잘 모르면서도 어? 섹스를 하고 싶고 여자를 안아보고 싶고 막 하는 이런 열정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때 잘못 여자를 만나면 공부고 뭐고 다 집어치고 집을 나가버리고, 사실은 아, 고등학교 여학생이 집을 나가서 술집에 나간 애들도 수시안이 있어요. 그게, 그게 바로 이런 이야기예요. 둔기고, 즉 젊음의 열정이 생겼을 때, 그러니까 소년의 열정이 생겼을 때 이 말이에요. 그런데 다음 그 답변이 소정이면 길하고 대정이면 흉하다. 한자 그대로 설명하면 작게 곧으면 길하고, 고들정자니까 크게 곧으면 흉하다. 이렇게 하면 아무 해석이 안 돼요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그 끝이 이 끝이거든요. 정이라는 정의 세계, 멸의 세계. 그 끝이 짧으면 길하고 그 끝이 길면 흉하니라 이 말이에요. 한참 공부해야 할 시기에, 고등학교나 중학교 이 시기에 사춘기가 온단 말이에요. 사춘기가 와서 여학생들하고 이야기하고 싶고 뭐 다 다니고 싶고, 우리가 어 길거리에 가도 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여학생들하고 어울려서 막 길길거리고 뭐 또 그 다음에 어 엉뚱한 짓도 하고 껴안고 다니고 이런 모습을 볼 거예요. 그러한 것이 바로 사춘, 그 둔기고인데, 그것이 짧게 끝나면 좋고 길게 끝나면 흉하다는, 그게 길면 대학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 해요. 근데 그거 안 오면 좋지 않습니까? 안 오면 남자 구실을 못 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게 짧게 끝나라. 그래야 길할 것이다.
어? 그게 어, 사춘기가 길어지면 아무 못 쓴단 말이야. 좋은 대학도 못 가고 공부도 못 하고 사실은 부모 속만 썩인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짧게 끝나는 방법이 과연 무엇이냐 이거예요. 여러분, 기름고자에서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. 이 기름이거든요. 예? 살이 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애기들을 음식을 청정하게 먹여야 돼요. 채식을 위주로 하고 탄수화물도 좀 적게 먹이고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영 작게 먹이고 그렇게 해서 알맞게 어, 균형 있는 식사를 만들도록 하고 시각적으로 어? 시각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, 집에서 텔레비를 볼 때 좀 야한 거라든지 색깔 있는 아, 이상한 사진이란 이런 건 집에서 떼고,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좋은 음악, 예를 들어서 아주 클래식하고 경쾌하고 아주 명랑하고 깨끗한 음색을 보여서 애들을 키우라는 거예요. 그래야 이 소정이 된단 말이에요. 첫째, 음식. 두 번째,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을 음란하고 이상하고 분탕질하는 걸 없애고 항상 그러한 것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보이도록 하고 이 말이에요. 세 번째는 어? 그 <clears throat> 듣는 것, 귀로 듣는 것, 뭐 이런 것도 그러한 아주 이상한 그 음률 속에서 벗어나도록 해야 한다. 시각적인 것, 청각적인 것, 미각적인 것 이런 것을 아주 청결하게 해서 젊, 젊음의 방황을 일찍 끝내도록 해주는 것이 그 청년에게 잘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역경은 설명을 합니다. 여러분, 자식을 키울 때 그렇게 했습니까? 어머니가 아주 이상한 연속극을 보면 자녀하고 같이 봐요. 어? 그 속에 뭐, 어? 뭐, 뭐, 뭐라고 하더라? 뭐, 어때? 뭐, 어, 뭐, 스카이 뭐 하는 것. 뭐, 애들, 어? 뭐 비밀스럽게 해서 과일을 서울대학 보내는 것. 이런 것, 이상한 걸 보이면 청년들은 아주 그 근본적인 맨 마지막의 메시지보다는 그 과정을 머릿속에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과정을 보이지 말도록 해라, 이 말이에요. 뭐 젊은이들의 사랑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으면 청년들한테 될 수 있으면 금기시키고, 뒤에 그 시절이 지나고 난 후에 성교육을 시키도 돼요. 음? 그 시절에 어? 애들한테 아주 중요한 시점에 에? 학업을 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목에 그러한 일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음식을 주의시키고, 그러니까 청결한 음식을 먹이고, 그 다음에 눈으로 보는 텔레비전이라든지 아주 음란한 시설, 그 시각을 보이지 말고 귀로 듣는 것도 그걸 될 수 있는 대로 피하도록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애들의 귀를 앞으로 삼도록 해라 하는 것이 역경의 이야기입니다.